맨날 헬스장에서 운동하니까 괜찮다고요? 그걸론 충분하지 않습니다. 니체, 빌 게이츠, 스티브 잡스가 즐겨했다는 걷기. 수많은 자기계발서에서 걸으라고는 하는데 그 이유가 납득되지 않는 분들이 있을 겁니다. 똑똑해지고 싶으면 걸어야 하는 이유. 오늘은 책 움직임의 뇌과학의 도움을 받아 뇌과학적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회사에서 머리가 아주 멍해지는 경험 해보신 적 있을 거예요. 퇴근할 때쯤엔 번아웃이 와서 집에서 하려던 공부도 취미생활도 못하게 되죠. 왜 그럴까요? 꼰대 부장님, 지 할 말만 하는 과장님, 아니면 미친 듯한 업무량? 저것들이 주는 스트레스도 영향이 크겠지만 오늘은 우리가 하는 행동을 보겠습니다. 회사에서 우리가 가장 많이 오래 하는 행위가 뭘까요? 바로 앉기입니다. 못해도 일하는 시간의 90%를 넘기는 시간이 앉아있는 시간들이죠. 그런데 여러분을 멍하게 만드는 범인이 바로 그 앉아있는 시간들이라는 거 알고 계신가요? 생각해봅시다. 선사시대부터 내려온 인간의 DNA를 보면 앉아있는 건 우리에게 그리 익숙한 행위가 아닙니다. 사실 앉는 걸 좋아하는 선조들은 멸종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원래 수렵채집을 떠올리기 이전 인간들은 동네를 떠나지 않고 과일, 식물, 줄기를 먹으며 살아갔습니다. 그러다 기후가 변하면서 지금의 아프리카 위도의 지역들의 숲이 사바나로 변하며 한 곳에 정착하는 게 불가능해졌습니다. 그때부터 인간들은 식량을 얻기 위해 먼 거리를 걸어야만 했죠. 그런데요, 수렵채집이 앉아서 돈을 버는 우리 눈엔 미개한 행동처럼 보일 수 있어도 사실 머리를 엄청 써야 하는 생존법입니다. 가장 좋은 사냥감의 서식지를 파악하고 행동 패턴을 이해하고 급소를 기억하고 집으로 오는 길을 기억하고, 한마디로 자연이란 시스템과 그 시스템 속에서 인간이 살아남을 수 있는 방법을 이해해야만 할 수 있었던 게 바로 수렵채집 생활이죠. 그걸 할 수 있는 유전자만 살아남아서 현대 인류의 조상이 된 겁니다. 애리조나대 인류학과 교수 라이클레는 인간의 지능은 수렵채집을 위해 이동할 때 진화했다고 말했습니다. 결국 인간의 육체는 움직일 때 두뇌를 사용하도록 진화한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는 움직여야 합니다. 특히 걸어야만 합니다. 앉아있는 시간이 늘어날수록 IQ가 낮아지고요, 창의력이 떨어지고요, 반사회성이 증가하고 정신질환 발병률이 증가합니다. 자존감이랑 사회성도 낮아지죠. 그러니까 히키코모리가 되어버리는 겁니다. 걷기는 스트레스를 줄여주고 뇌의 혈류량을 높여서 머리가 더 똑똑해지게 만들어줍니다. 많은 유명인들이 걷기 예찰론자인 이유가 있겠죠. 근데 이런 분들이 있을 거예요.
저는 맨날 헬스장에서 운동하니까 괜찮겠네요.
안타깝게도 그걸론 충분하지 않습니다. 헬스를 하루에 몇 시간 하시나요? 일반인이라면 길어봤자 1시간에서 2시간 정도일 겁니다. 그 시간 외의 행동들은 어떻죠? 다른 분들이랑 똑같을 겁니다. 앉아있죠. 종일 앉아있다가 그 시간에 집중적으로 근육을 조진다고 크게 바뀌는 건 없다고 해요. 운동 전문가 케이티 보머는 이런 운동이 비타민 보조제에 불과하다고 말하죠. 식사를 제대로 안 하는데 보조제만 먹는다고 몸이 건강해질까요? 아니죠. 우리 몸의 식사는 걷기입니다. 자, 이제 우리가 왜 걸어야 하는지 아시겠죠? 인간은 애초에 걸으면서 진화한 동물입니다. 우리 유전자에 담긴 잠재력을 100% 사용하고 싶으면 일할 때, 책 읽을 때, 게임할 때 1시간에 10분씩이라도 틈틈이 걸어주도록 합시다. 롤 한 판 끝나면 10분 걸어갔다 오자고요. 우선 저부터 틈날 때마다 걸어볼 생각인데 효과가 있을 거라고 확신합니다. 여러분도 머리가 잘 안 돌아간다 싶은 날에 걷는 양을 늘려보세요. 효과가 있으면 댓글로 알려주시고요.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내적 혁명의 김존재였습니다.